안녕하세요. 아름들입니다. 예, 네, 오늘 여기 비가 왔는데, 어, 9시부터 비가 안 온다 그래서 원래 아침 일찍 출발하려고 랬는데 지난번에 조마 쪽 임도를 그, 제대로 다 다니질 못해가지고, 오늘 아들이랑 둘이서, 어, 조마로 가서, 조마에서 다시 저쪽 대방리로 넘어가는 길을 한번 개척해 보려고 합니다. 혼자 갔다가, 대방 쪽으로 넘어가는 길을 못 찾아 가지고 어 가다 보니까 다시 조마로 내려오더라고요. 그 예전에 갔던 길좀도이쪽으로 좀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가봅니다. <목소리> Driving through days and nights, won't stop for traffic lights. And I, I really wanna know, really wanna know if I let figure out where the road goes. Even if I'm falling down, I will keep on searching for my highs. 저쪽으로 농축기를 타고 가도 되긴 하는데, 그쪽으로 가면 길이 또좀 복잡해서 그냥 공도 타고 차도 타고 가가지고 조마로 바로 먼저 갈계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는 이제 용호 삼거리, 여기서 가해산 승주 쪽으로 안 가고 조마 방향으로 갑니다. 여기 옛날 무슨 화단 같은 거 방향인데, 꽤 오래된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여기 이제 앞에 저기 보이는 저기, 그, 이동통신, 윤계탑이죠? 긴계탑 보이는 여기서 좌측으로 들어가면 인도 입구입니다. 위에 차오는거 한번 잘 보고, 앞에도 오는거 보고 인도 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리로 들어가서 우측 길이 아니고 좌측 길입니다. 그렇지. 그렇게 해갖고, 천천히. 자, 오늘은 집필코 대방 쪽으로 움 가보자. 아빠 지난번에 혼자 와가지고, 이리로 올라가서 길 따라 열심히 갔더니, 저 위에가 나오더라고. 저 밑에 길저 위에. 그럼 똑같이 그때 내려가서 그 길로 내려오는 거야? 아니, 아니야. 그길 지나서 더 갔거든. 한참 더 갔거든. 우리 갔던 데보다 한두배 정도 더 갔어. 응. 두배 정도로 더 갔는데, 거기서 길 따라 갔더니, <laughs> 이 길하고 다시 만나더라고. 여기요? 어, 저 위에. 어, 어, 비가 안 그치고 계속 하루 종일 이렇게 찔끔찔끔 올 모양입니다. 모터 엔진 소리가 카메라에 녹음이 되려나 모르겠습니다. 모터 소리가 참 엔진 소리가 아니고. 어, 벌들이 많아요. 겁나. 벌들이 한열마리를 붙이신 것같니다 이게 전동이라도 기아를 적극적으로 쓰면 모터 수명에도 고장 안 나는 데도 도움이 되고 또 운동도 많이 되죠. 그때 갔던 길 정도까지는 조금 수월하고, 그다음부터가 경사가 더 심하더라고. 타고. 어. 야, 이런 산 속에서 얘가 모터가 동작 안 하면, 이공 자전거 타고, 땡고생 하겠는데요? 지금 전기를 끄고 가보고 있는데, 생각보다는 갑부만해 갈만해요. 물론, 이게 이제 저는 펜덤을 타던 사람이라서, 그, 무거운 자전거에 위축해서 그럴 수도 있을 것같고요 How did I get caught? f a 내려올 때 조심해! 조심해. Those little towns I know so well Stopping for gas and then I'm behind the wheel again Driving this like a spiritual cleanse Where every mile is a new beginning And every bend holds a new end Eyes on the road, don't lose control I'm speeding fast to chase my soul, I'm driving A dead end. Eyes on the cold, don't lose control. I'm living fast, I've lost my soul, I'm driving. so